성수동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아담한 느낌?
엄청 예뻐. 오늘 구름이랑 날씨랑 건물이 다
열두 시에 오는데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기다리고 있어.
응.
안녕. 성수동 거리 한복판. 성수동에는 항상 이런 공사하는 소리가 나긴 나.
맞아. 오늘 완전 민, 민트 인간이야?
그러네. 오늘은 민트 인간 룩에 이거 가방 사놓고 어울리는 룩을 찾기가 왠지 오늘은 들어야 할 것 같아서
오늘 룩에는 되게 컬러가 잘 어울리는데?
일부러 치마도 색깔을 맞춰버렸어. 근데 문제는 여기 들어가는 게 얼마 없기 때문에 에코백을 또 들어줬다. 언니는 딱 그 하객 룩으로 입었네.
그 하객룩 때문에 레이디 dior 꺼낸 다음부터 종종 들고 있거든? 또 너무 좋은 거 있지?
폭포에서 노는 것 같네. 패턴이 까마주, 응, 의자까지 다.
까마주 패턴이다.
맛있어?
음.
음료 두 개를 시키면은 아이스크림을 공짜로 줘요.
와, 근데 뒤에 배경이 너무 예뻐.
아무도 라떼를 원하지 않았지만 라떼 시키길 잘했다.
그니까.
마침 언니 가방에 호랑이랑 똑같은 호랑이가 라떼에도 나왔어요.
그니까 대박인데?
진짜 짱이다. 얼음에 별이 찍혀있어.
유월부터 리비에라 에디션으로 얼음에 별이 찍혀 있대요. 매장 와보니까 성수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서 dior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좋겠다.
응. 근데 아이스크림 진짜 너무 맛있어.
한동안 진짜 dior을 많이 샀었잖아. 요즘에 근데 개인적으로 dior이 다시 좀 예뻐 보여.
편집샵에 왔어요. 음.
되게 느낌 있다.
그치? 성수동 감성. 여긴 뭐야? 유명한 데야?
전에도 와봤는데 너무 좋아서 저장해둔. 여기 근데 피자가 진짜 맛있어.
응. 근데 오늘 피자를 시키진 않았어요. 문어 샐러드.
생각보다 많이 미끄덩미끄덩하네. 미끌미끌해.
음.
이 접시 때문에 되게 지중해에 온 것 같지 않아?
그치? 응.
이런, 이런 오일 파스타 되게 오랜만에 먹어. 나 맨날 파스타고에서 시켜 먹는데.
그거 파스타 안 불어서?
가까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 불어서.
응. 딱 적당한 간이다.
응.
어, 저기 내 티셔츠도 있다.
그니까.
이런 거. 나 이번 주 주말에 친구 집에 놀러 오는데.
선물로 사기 좋을 것 같아. 또 이런 건 또 계속 사고 싶다?
맞아.
안 떨어지나? 쟤? 약간 이 정도를 놓을 공간이 생각보다 마땅치가 않아.
나 이런 꽃창은 처음 사봐.
근데 진짜 향긋한 탄내가 나.
감사합니다. 네. 미닛뮤트 브렛 미니 백이 너무 갖고 싶어서 항상 보는데 매번 품절이더라고. 캔버스 백이야?
응, 그런 것 같은데?
음.
근데 가벼워.
음.
이 색이 제일
음. 이거, 이거 그렇게 맛있다.
맛있대?
응.
언니 누텔라 좋아하잖아.
그니까. 어.
비슷하지?
응.
가격 너무 괜찮지 않아?
이렇게 큰데? 헐, 투움바 마카로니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방금 파스타 먹고 나왔는데.
우와. 응. 오늘은 구찌랑 아디다스 콜라보 제품이 나왔대서 한번 구경 가보려고 해요. 오늘의 가방. 이 옷이랑 잘 어울려서 한번 들어보려고요.
이 장마 진 시작인가 봐.
일주일 내내 비던데 다음 주까지?
응.
오늘 촬영하러 왔는데 스튜디오를 이제 매번 다른 데를 한번 가보잖아?
응.
그래서 매번 새로운 동네에 와서 뭘 시키잖아.
응.
근데 여기는 이런 만 원의 행복 패키지가 있더라고.
오, 신박한데? <laughs> 오늘 아침에 뉴스 보는데 bts 얘기 나오던데.
어제 회식 컨텐츠가 있는데 원래 그냥 평소처럼 웃긴 그냥 그건 줄 알았어.
울지 않았어? 음,
웃기긴 했는데 이번 앨범이 챕터 원이 끝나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해서 챕터 투가 뭘까 했는데 거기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음,
챕터 투는 개인 활동도 병행이 될 거다.
음,
근데 사실 되게 당연한 건데 방탄은 항상 개인 활동 없이 일곱 명이서 한다는 이미지가 강했어가지고 아 이런 날이 오긴 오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든가 동시에 근데 이거를 되게 공식적으로 그냥 자기들 입을 통해서 팬들한테 알려주는 게 너무 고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숙소 생활도 안 하게 됐고 당연히 뭐 약간 알고는 있었지만 딱 정식적으로 알려줘서.
음, 음, 음,
그리고 그 이유는 방탄으로서 곡을 쓰고 가사를 쓸 때 이제 진짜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야.
음,
내 활동도 해보고 개인 시간도 가지면서 할 얘기를 찾고 싶다. 근데 그게 너무 이해가 되는 거지.
음, 음,
멤버들이 <laughs> 영상에서 울어가지고 나도 겁나 많이 울긴 했는데 나는 되게 좋았어.
어,
그리고 앞으로 떡밥이 일곱 배가 되는 거니까 또 더 바쁠 것 같기도 하고.
음. 근데 막 되게 그렇게 얘기한 아이돌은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맞아.
근데 그만큼 이제 영향력이 뭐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팬들도 많을 테니까.
맞아.
근데 되게 기사 제목을 좀 자극적으로 뽑잖아. 근데 뭔가 해체처럼 <laughs> 제목을 써놔가지고 약간 나는 기사 통해서 가볍게 접하는 사람이니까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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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찌라시야.
응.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 그냥 그 컨텐츠 자체는 어,
그러니까 이 내용을 읽어보니까 개인의 발전을 위해서 더 솔로 활동도 해보고 뭔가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기사 제목은 약간 막 더 이상 함께하지 않을 것처럼 <laughs> 이제 안녕 약간 이런 느낌.
맞아. 응. 응. 근데 이제까지도 개인 앨범을 이제 믹스테이프 형태로 내왔다?
음,
근데 믹스테이프는 내가 돈을 내고 그 앨범을 사는 게 아니고 돈을 내고 스트리밍 하는 게 아니잖아.
음,
그냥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공짜로 듣는 거잖아.
음,
그래서 아 진짜 입금이라도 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퀄리티 좋은 앨범을 항상 믹테로 냈었어.
음, 음, 음,
개인 앨범은. 이제 그거를 음원 사이트에 올리는 앨범 형태로 하겠다.
음.
이런 거라 가지고
알엠이 다 큰 성인 남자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살기가 <laughs> 쉽지 않다 막 이런 말도 했다는데 그게 너무 무슨 말인지 알겠는 거야.
음. 음. 따로 사는 거를 이미 다 우리도 알고 있는데 어디 매입했는지도 알고 넌 어, 대충 어디 사는지 아는데 그걸 공식적으로 우리 이제는 숙소 생활 안 해요라고는 얘기한 적 없으니까 얘기한 거고 엄청 놀라지는 않았는데 엄청 울었다.
음, 아, 어. 음. 나는 우리들의 블루스 진짜 끝부분 가서는 매회 거의 울면서 보고 마지막 회는 막 진짜 너무 울음이 나와서 막 꺽꺽거리면서 되게 오랜만에 남자친구랑 막 헤어졌을 때처럼 막
음. 음. 근데 그렇게 울고 나면 기분 좋지 않아? 음.
너무 울어서 그런지 잠이 안 오는 거야.
<laughs> 아, 근데 어제 그런 생각 들었어. 처음에 입덕했을 때부터 삶을 방탄으로 지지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내 지지대가 딱 방탄 하나였거든?
음, 음,
삶이 되게 덕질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그게 있어서 버틸 수 있었지만 동시에 그게 있어서 현생이 망쳐지는 그런 느낌이잖아.
음, 음,
최근에는 톡톡도 점점 없어지고 정기적으로 했던 콘텐츠도 없어지고 이래가지고 좀 이제 나도 내 살 길을 찾아야겠다 해서 뭔가 이것저것 다른 이제 지지대를 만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해주니까 어 이게 큰 플랜이었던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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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팬들도 이제 이게 없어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좀 발판을 마련을 어, 해준 다음에 한참 이제 앨범 나오고 활동하면은 막 이렇게 됐다가 또 비활동기에는 좀 이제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 이렇게 하잖아.
<laughs> 뭘 자식을 키워내는 거야. 음,
근데 방탄은 항상 그런 게 없었다? 항상 활동기였어.
음,
약간 비활동기처럼 좀 이렇게 놔주니까 왜, 왜 회사가 이렇게 하지? 왜 옛날처럼 이렇게 안 하지? 라고 처음에 생각했었는데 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 어 이게 큰 그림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음,
너네도 이제 다른 걸 좀 해봐 <laughs> 이렇게 팬들한테 말해주는 것 같은?
음, 음. 근데 좀 자연스러운 현상 아닌가? 원래 다.
그렇지. 근데 난 모르겠는 거는 일단 군대 문제가 어떻게 해결됐는지 아직 모르고, 예를 들어 간다고 해도 이제까지는 백 퍼센트 다 같이 가겠다 했다?
근데 그건 갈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됐으니까 어?
아,
그러면 모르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따로 갈 수도 있지. 나는 그 중학교 때 친구 중에 진짜 동방신기 엄청 좋아하는 애가 있었거든?
음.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해체하지 않았어? 정상적으로 <laughs> 생활을 못할, 못할 정도로.
음. 이제까지 아이돌의 활동은 갑자기 해체하거나 갑자기 뭐 논란이 생기거나 갑자기 막 임신하거나 뭐 이런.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뭔가 갑작스럽게 되게, 그러니까 싸운 거에 비해서 뭔가 내려, <laughs> 해체가 엄청 항상 갑작스러웠던 것 같아.
음.
빵이 되게 만 원의 행복이 정말 많네, 양이.
행복하네. 그래서 오늘은 뭘 찍으러 만났지?
티셔츠 내가 마음에 드는 거 몇 개 산 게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요새 이제 여름 시즌 전에 되게 많은 콜라보도 있었고 아크로바 콜라보도 진짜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약간 뭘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벤트를 좀 재밌는 거를 많은 분들께 선물 드릴 수 있는 것도 해보고 신상이 나왔는데 나온 지가 좀 돼서 이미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셨는데 영상으로도 보여달라는 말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보여드리는 김에 신상을 싸게 살 수 있으면 그게 되게 행복한 일이잖아?
맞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신상 일 번은 바로 이 땡땡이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좀 알람을 해두시고 기다렸던 분들이 많으셨는지 공개하자마자 판매가 되게 빠르게 돼서 바로 알아보셨네 했어요.
제일 인기가 많은 컬러는 바로 이 흰색, 검정색 땡땡이고 잘 안 구겨져. 가방에 이렇게 접어가지고 운동 갈 때 갔다가 끝나고 입고 나와도 괜찮을 정도여서 요새 사실은 내가 진짜 매일매일 색깔별로 돌려가면서
근데 한 번은 그래서 사무실 왔는데 이렇게 입고 있어요.
이렇게 입고 있었어. <laughs> 얘는 좀 다양하게 스타일링 가능해가지고
얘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퍼프가 사랑스럽게 잡혀있고 앞에 카라가 이렇게 리본 카라인데 리본을 안 묶으면은 그냥 카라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일 번 스타일.
위에를 하나를 풀으면은 응.
투카라 느낌이야, 이건.
그래서 여름에는 또 이렇게 입으면 좀 시원해 보이는 느낌?
맞아. 목걸이 하면 너무 예쁜 기장이어서 이렇게 입을 때는 약간 목걸이 같은 거 해주면 예쁜 것 같아. 가볍게 한번 돌려주면은 리본 묶은 것처럼 모양이 나오거든요. 스카프한 느낌이잖아. 뿌띠 스카프한 느낌.
음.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게 칠 부 정도로 제작을 했는데, 근데 또 좋은 점이 이렇게 잠그면 가을까지도 또 커버가 가능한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음.
이렇게 빼서 입어도 예쁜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우리가 일부러 이거를 빼서도 입고 싶어가지고 여기 옆에를 트이게 만들었잖아. 되게 뭔가 시원하고 되게 좋더라고.
청바지나 슬랙스에는 나는 또 뺏어 입은 것도 되게 멋스럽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이거는 진짜 받아보신 분들이 진짜 좋아하시더라고.
반품이 없어.
반품이 없어 진짜. <laughs> 이거 진짜 시원하지 않아?
어.
너무 찰랑찰랑해서 느낌이 너무 좋아.
엄청 부드러워.
음, 이것도 좋은 점이 빼서 입어도 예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막 쪼이진 않는데 허리가 약간 들어가게 디자인 돼가지고 빼서 입어도 안 뚱뚱해 보이고 허리가 약간 들어간 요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엉덩이는 안 벗어. 음. 음.
샤르르하고 광택감이 있는 소재로 제작을 해서 좀 포멀한 자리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여름 옷은 나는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가볍고 시원하고. 근데 얘가 딱 그거. 단추.
짱 비싼 단추.
어, 디자이너님이 이런 단추 달려있으면은 진짜 적어도 이십만 원 이상은 돼야 옷 나올 수 있다 이러셨어요, 진짜.
음. 음.
블링블링하고 예쁜 거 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런 블링블링이를 달아봤어요.
음. 진짜 딱, 진짜 딱 하고.
여름 하객룩.
하늘색은 색깔이 사실 좀 보기 힘든 오묘한 하늘색이잖아.
응.
제일 인기가 많은 상품인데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
맞아. 그냥 깔끔하게 너무 딱 잘 떨어졌어.
음. 약간 레트로한 느낌도 나고 여기 팔뚝살이 완전 다 가려지거든요?
음. 저는 어깨뽕 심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그냥 딱 그냥 예쁜 퍼프 정도인 것 같아.
짜란! 너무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 약간 비슷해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완전히 다른 디자인이에요. 일단 기장이 다르고 여기에 주름이 앞뒤로 두 개가 잡혀있거든요?
기장이 달라. 그래서 이건 진짜 허리가 완전 가늘게 진짜 개미허리 같지?
완전 가늘어 보여. 응.
이거는 소재가 오간자여가지고 살짝 처짐이 있는 원단이잖아요. 근데 퍼프는 빵빵하게 살리고 싶어서 원단을 이중으로 여기를 좀 살렸어요.
응.
퍼프 있는 쪽을. 어깨는 완전 사랑스럽게 올라갔는데 허리는 쫙 들어간?
응. 타이트한 정도는 아니고 퍼프 소매가 좋은 점이 여기 말고 다른 부분이 엄청 말라 보인다는 점인 것 같아요. 요새 내가 엄청 전완근이 뚱뚱해졌거든?
음.
근데도 좀 가늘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잖아, 여기가.
팔이 항상 얇아 보이지?
응. 이 기장으로 만든 이유가 딱 안 넣어 입었는데 다리가 길어 보이고 허리가 들어가 보이는 디자인이 뭐가 없을까 고민하다가 이 디자인이 나오게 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스커트도 많이 입고 하이 웨이스트 진 같은 것도 많이 입으니까 그런 거 입을 때 딱 안 넣어 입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
음.
그리고 여름에 오간자 블라우스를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엄청 시원하잖아.
음. 맞아.
안이 굉장히 많이 비치는 재질인데 저희가 이거는 와인색을 선택을 해서 진짜 안 비치지 않아?
음. 이너를 따로 안 입으셔도 돼요. 전혀 안 비싸.
진, 헐, 진짜 날씬해 보인다. 색감 진짜 고급스럽다. 근데 이렇게 캐주얼한 바지에 입으니까 또
나는 근데 청바지 입었는데도 너무 예뻤어.
음, 짠! 이번 시즌에 진짜 너무 좋아하는 원피스야.
Only 원피스.
그 제주도에서 귤 딸 것 같은 소녀 아니야?
맞아. 그거를 상상하면서 만들었어.
그래서 우리가 모델 촬영할 때 여기다 음, 바구니를 들었는데 바구니랑 <laughs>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
바구니. 어. 소재도 여름 린넨? 되게 시원한 소재로 만들었고 넥라인도 더 트렌디하게 여름에 어울리게 스퀘어로 만들었어요.
네모.
이게 그리고 좀 편하게 여행 가서 또 입을 수 있게 저희가 조금 넉넉하게 만들었거든요.
음.
허리도 전혀 배에 힘주고 있을 필요가 없고
음. 진짜 여유롭고 진짜 편해.
음. 그냥 훅 입고 훅 벗는 그런 원피스예요.
음.
놀러 갔을 때 예쁜 옷은 입어야 되는데 근데 또 그냥 바로 앞에 빵 사러 나가는데 다 차려입기 귀찮잖아.
음. 음.
그럴 때 그냥 이거 입고 나가면은 예뻐 보이는?
이게 뒷지퍼라서 입고 벗기가 되게 편한데 요 앞에 단추 디테일을 줘봤거든요?
어.
이것 때문에 진짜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
어.
너무 캐주얼해 보이지 않고 얘가 딱 뭔가 딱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
음. 나는 이게 진짜 완전 편안한 바캉스룩 원피스로 생각했는데 엄마는 딱 보자마자 앞단 디자인 때문인지 어 이거 뭔가 하객룩 같은 되게 포멀한 원피스 만들었니?
음. 음.
이러는 거야.
어.
차려입은 것 같대 엄마.
어. 깔별로 쟁이고 싶다는 분들이 진짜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 세일 기간에 이 원피스는 진짜 딱 이십사 시간만 <laughs> 추가 할인을 할 예정이에요.
음. 음.
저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옷이에요. 진짜 마지막으로 공개된 세 번째 드롭 제품이었는데 이렇게 셋업으로 제작을 해봤어요.
음. 내 최애 중에 하나야.
그리고 가장 사실 많이 입을 것 같은 옷?
어.
왜냐면 저희가 여름에도 긴팔 아노락을 진짜 많이 입거든요.
음. 아침에 산책 나갈 때나 밤늦게 산책 나갈 때 좀 쌀쌀하거든?
음.
바닷가 놀러 가면은 꼭 긴팔은 하나 챙겨야 되잖아. 시원한 이런 서걱서걱한 나일론 재질로 만들어줬고
이 원단들의 조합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
패턴이 굉장히 유니크하게 들어가 있어요. 저희가 안에 고무줄을 달아서 조여서 입거나 아니면 다 풀러서 완전히 엉덩이 덮게 그냥 아우터처럼 입을 수 있게 제작했거든요.
더 진짜 넉넉하게 입을 수 있게, 진짜 다 입을 수 있게 진짜 크게 제작을 했어요.
지퍼 안 닫아도 이렇게 이게 다 배색 패턴이 잘 보이거든. 바지는 편한 고무줄 나일론 바지?
짠!
저희 로고가
깨알 숨어있어. 여름에는 사실 티셔츠에 입을 만한 게 좀 마땅치가 않은데 이것도 따로 많이 입고, 나는 되게 아쉬웠던 게 이번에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이게 안 나왔었다는 거.
음. 음. 아, 나도.
그때 이거를 가져갔으면 진짜 잘 입었을 것 같은데 서머 할인은 좀 더 늦게 할까 했는데
나도 그 생각 진짜 많이 했어. 먼저 살짝 세일을 잠깐 열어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아크로바 때는 한 분께밖에 선물을 못 드리는 게 좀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열 분, 무려 열 분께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이벤트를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저희가 서머 에디션으로 제작한 Sparkle 트라이앵글 백, 화이트 블랙 배색이 들어간 가방을 세 분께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옷들하고 지금 제일 잘 어울리는 백이라서 준비를 해봤고 이게 내가 사실 전 시즌 통틀어서 최애 블라우스야.
음.
얇은 소재거든요? 지금 시즌에 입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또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초반에 만든 제품이었어가지고 좀 못 모를 때 만들어서 이게 수입 원단이에요.
음.
제일 좋은 걸로 하자 해서 진짜 비싼 원단으로 만들었던 옷인데 요새 또 내가 너무 잘 입고 있어서 이거를 세 분께 선물로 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진주 목걸이. 저는 요즘에 티셔츠에 늘어지게 진짜 많이 하고 다녀요.
맞아. 이런 원피스에는 또 이렇게 두 줄로 꽈서 하셔도 되고 이거는 근데 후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되게 활용도가 높다는 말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
레이어한 것처럼?
되게 질이 좋다고.
맞아, 맞아.
진주 목걸이를 네 분께.
썸머세일 우리가 거의 제일 일바로 하는 거 아니야?
어.
안녕.
우아하고 시크한 느낌의 룩을 연출을 했고요. 보시면 이번에 공방 컬렉션에서 보실 수 있는 디테일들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포인트들을 보시면 굉장히 정교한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버건디로 재해석한 니트 가디건인데 이런 그래피티적인 부분을 굉장히 포인트를 줬고요. 버튼을 좀 집중해서 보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트위드 자켓 또한 두 가지 소재의 트위드로 연출이, 연출이 되었는데요. 수작업으로 이루어진 이런 아, 버튼의 아름다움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퍼플 컬렉션이고요.
어제 제가 다녀온 에프더블유 샤넬 공방 컬렉션 전시회에서 나올 때 작은 선물을 주셔서 한번 열어보려고요. 짠! 선물인데 되게 봉투에 너무 예쁘게 담아주셨네요. 전혀 뭔지 모르겠어서 엄청 궁금해요. 스카프? 샀을 때 담아주시는 상자같이 생겼네요. 과연? 오! 스카프가 맞았어요. 로고랑 퀼팅 패턴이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는 어 약간 에프더블유 색감이다, 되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버건디 색이랑 머스타드 색상? 이번 가을, 겨울에 하면은 되게 예쁠 것 같네요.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